할렐루야. 제8회 신길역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부는 예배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묵도하심으로 제8회 신길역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세로밖에 안 되나 보네. 또 이래 되는데.
그러면 세로로 할까요, 그냥? 네, 찬송가 115장 1절 4절 찬송하시겠습니다. 순서지에 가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가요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우리 신길교회 이채식 장로님 나오셔서 대표하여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신길역 광장에서 우리 신길교회와 지역의 이웃들이 함께 모여 시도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을 갖게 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의 빛으로 오신 주님, 어둠을 밝히는 구원의 소망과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찬양합니다. 연약한 자를 품으시고 지치고 상한 자를 위로하시며 평강의 주로 오신 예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밝히는 이 빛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거룩한 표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난 80년 동안 은혜로 인도하신 우리 신길교회가 지역사회를 품고 다음 세대를 세우며 복음의 빛을 비추는 교회로 더욱 성장하게 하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점등되는 이 크리스마스 트리가 지역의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고 사랑이 되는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되게 하여 주시며 이곳을 지나는 이들마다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의 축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기용 담임 목사님께서 귀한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실 때에 큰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시며 성령 충만으로 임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봉독은 마태복음 2장 1절로부터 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시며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냐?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아멘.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란 제목으로 신길교회 이기용 담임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제8회 신길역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에 참 바쁜 중에도 오신 우리 전 국회 부의장이시고 또 영등포 갑 국민의힘 당협위원장이신 우리 김영주 의원님, 또 우리 영등포 구청장이신 우리 최호권 구청장님, 정선희 구의회 의장님, 이하 또 박용찬 오고 계시겠죠. 도문열 서울시 의원님 어디 계신가요? 예. 근데 왜 동그라미 치놨어요? 믿음으로 동그라미 친 거예요. <laughs> 믿음이 저보다 좋아가지고 지금 뭐. 김재진 의원님, 예, 예. 한꺼번에 우리 박수합니다. 김종길 서울시 의원님, 환영합니다. 김정태 전 서울시 의원님, 써준 대로 차례대로 읽겠습니다. 유승용 영등포 구의회 의원님, 계신, 예. 이규선 영등포 구의회 운영위원장님, 예, 환영합니다. 양송이, 이름도 더 좋으시네. 양송이 영등포 구의회 행정위원장님, 예, 환영합니다. 남완현 영등포 구의회 의원님, 감사합니다. 신흥식 영등포 구의원님, 그래서 많이 듣던 이름이에요. 우경란 영등포 구의원님. 예, 왜 동그라미 치면 안 돼요? 예, 오시겠죠. 최봉희 영등포 구의원님, 최봉희 의원님, 이순우 의원님, 구의원님, 예, 감사합니다. 임헌호 구의원님, 최인순 구의원님, 예. 저분 가수 아닌 걸로 알고 예. 박일우 신길 신협 이사장님, 박일우. 복장은 제가 보니까 예, 최고로 정확하게 오셨네요. 조금 의도성이 있는 것 같은데. 예. <laughs> 이정회 신길 일동 동장님 환영합니다. 금학수 신길일동 주민자치위원장님 환영합니다. 박성복 신길일동 새마을회장님 환영합니다. 최웅식 전 서울시 의원님 환영합니다. 양민규 전 서울시 의원님 환영합니다. 김태호 전 주민자치위원장님 환영합니다. 김화영 전 구의회 의원님, 예. 그다음 혹시 유광상, 예, 전 시의원님, 예, 동그라미 안 쳐져서 혹시 이름 안 부르셨으면 나중에 끝날 때 메모 주시면 이렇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바쁘신 중에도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요. 우리가 오늘 설교 제목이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보통 우리가 BC, AD 이렇게 나누잖아요. 우리 유광상 전님 여기 앉으세요. 제 자리에 앉으셔도 돼요. 다 우리가 한 지역사회 한 가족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BC는 Before Christ, 그리스도 전이라. 그리고 AC는 Anno Domini, 라틴으로 돼서 또 주후, 그리스도 후 이렇게 해서 역사의 기준이 바로 전 세계가 공감하고 또 공적으로 인정하는 그것이 바로 이 땅에 오신 역사 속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주전이라고 그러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주후라 이렇게 나눕니다. 그것은 인류의 삶 속에 역사적으로 오신 그분의 오심이 실제, 또 더 나아가서는 그분의 오심으로 인해서 인류의 역사에 어떤 분기점이 되고 변곡점이 되고 터닝 포인트가 된지를 온 인류가 공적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오늘 성경에 보면 동방 박사들이 정말 초자연적으로 비치는 그 별을 보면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베들레헴까지 오셨어요. 그 별의 인도를 받은 거죠. 예. 하나님의 임재, 또 이 땅에 오신 인류의 구원자, 희망의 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별입니다. 그 별의 인도를 받고 와서 참된 기쁨과 소망을 갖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도 그렇고 나라 민족도 그렇고 참 혼돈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더 필요한 것은 정말 생명의 빛 되시는 우리를 비춰주고 또 인도하는 참된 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희망이라고 믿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20살 때 대학교 2학년 때 대학교 1학년, 2학년, 아유, 우리 또 우리 국무총리님 부인 되시는 또 이태린 또 여사님, 또 우리 교회 권사 일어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환영합니다. 됐습니다. 너무 그때 마음도 혼돈된 상태였지만 나의 인생의 길, 또 참된 삶의 의미, 그것에 대해서 참 희미하고 혼란스러울 때 인격적으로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웃지 않던 제가 웃게 되었고요. 삶의 인생의 길과 방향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을 통해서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신길동을 축복하고 또 영등포구가 역사의 중심이잖아요. 이때 반응을 안 보인 분들은 다 간첩이에요. <laughs> 정말 제가 정확하게 만 9년 전에 이곳에 왔는데 영등포 이 신길역이 지금보다 이렇게 밝지가 않더라고요. 제일 서울에서 좀 이렇게 분위기가 좀 그렇고 조명도 그렇고 여러 가지 주변 환경도 그런 모습을 제가 첫 인상을 갖게 되었어요. 그리고 영등포 역전 중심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좀 그런 면이 있었는데 지금 9년이 지난 지금 참 많이 바뀌었고요. 또 영등포 구 밖의 분들도 영등포구가 예전보다 훨씬 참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목회자인 저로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축복이고 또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하시니까 우리 영등포구에 참 탁월한 분들을 또 정치인들, 우리 행정가들, 제가 일일이 아까 호명했던 분들, 또 구의회, 시의회 귀한 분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맡겨진 역할들을 감당해서 이렇게 긍정적인 영등포가 자꾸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 동의하시죠? 예. 그래서 영등포구에 평생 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그런 영적인 분위기도 그렇고 환경적인 분위기도 그렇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목회자로서는 특별한 은혜와 축복이고 또 귀한 분들, 아까 제가 언급했던 우리 국회 부의장님이나 국회의원님들, 또 우리 구청장님, 또 구의회에서 또 잘 뒷받침을 해주시고 했던 그런 모습 다 이렇게 조화를 이루어서 이루어졌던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 하나님께 먼저 영광 돌리고 여러분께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래서 신길교회가 백업을 하는 9년 8번째 되는 행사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함께 마음을 담은 그런 의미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다니면서 영등포 신길역에 이런 크리스마스 트리 점점된 비추어지는 그 밝은 그것을 보면서 또 이 땅에 빛 대신 주님의 은총이 더 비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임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렇게 주 안에서 쭉 저는 만나니까 저는 사실 다 가족 같아요. 사실은. 동의 안 하세요? <laughs> 저는 정말 가족 같아요. 사실은 목회자는 모든 사람들 품는 건데 이렇게 매일 어떤 때 만나고 이러면 정치하시는 분들은 당에 또 그런 것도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선거를 치러보니까 이게 만만한 세상은 아니더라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또 멀리 보면 넓게 보면 다 한 가족이니까, 저는 물이 밑으로 흐르잖아요. 이 땅에 오신 빛 대신 우리 예수님은 사실은 우주 만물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주 만물의 주관자가 되신 분이에요. 그분이 저 밑바닥 마구간까지 낮아지신 거잖아요. 근데 힘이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온 세상을 품고 또 섬기기 위해서 낮은 곳까지 오신 거죠. 근데 그 예수님이 빛 대신 그분을 우리가 낮게 보진 않지 않습니까? 오히려 그분 앞에 동방박사들처럼 우리가 무릎을 꿇는 심정으로 지금 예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물이 밑으로 흐르는 것처럼 답은 밑에 있다.
결국 섬기고 낮은 곳에서 섬기는 인생들이 또 하나님 때가 되면 더 높여주신다. 그렇게 믿고요. 우리 지역사회 또 우리 서울과 우리 수도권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는 공통된 마음으로 또 서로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마음으로 낮은 곳에서 섬겨주면 하나님께서 살면서 고난도 있지만 때가 되면 가장 높여주시고 그렇게 될 줄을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다 소개를 오셔서 우리 누구 오신 최일일 우리 국회의원님, 우리 예. 그다음에 박용찬 의원님, 예, 당협위원장님, 도문열 의원님, 시의원님, 우경란 시의원님, 우리 한꺼번에 우리 서로를 위해서 큰 박수로 환영합니다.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잘 아는 2000년 동안의 최고의 인류송이죠. 고요한 밤 우리 같이 노래하고요. 제가 잠깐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우리 잠깐 또 격려하는 시간, 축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노래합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품에 앉아 감사기도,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 이제는 온 인류의 생명의 빛, 구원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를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낮고 천한 이 땅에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우리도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낮고 천한 곳에 오셔서 온 인류를 섬기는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의 감동감화 인도교통하심의 역사가 주님이 특별하게 사랑하시는 이 대한민국 땅, 또 우리 특별히 우리 서울과 이 수도권, 그 가운데 역사의 중심이 되는 영등포 지역 위에 또 이 영등포 지역의 발전과 서민들의 질의 향상을 위해 정말 열심히 희생하며 감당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이 세우신 귀한 당신의 아드님, 따님들 위해 또 이제 크리스마스 점등을 통해서 밝은 아름다운 밝은 빛이 비치는 것처럼 그 빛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질 영등포구의 모든 우리 구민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잠깐 이제 <laughs> 자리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덜 추워서 제가 설교를 조금 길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번에 조금 어려웠던 게요, 이 전기 문제로 이제 우리 역장님도 새로 오시고 또 뭔가 이게 전기 사용이 안 돼서 우리가 다 만들어 놓고 어려웠어요. 어저께 겨우 전기가 좀 되었는데 나중에 구청이나 혹시 관계자분들이 좀 더 협조해 주면 내년엔 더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구청장님이 또 우리 한번 잠깐 나오셔서 축하 시간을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김영주 국회 부의장님, 또 최은일 국회의원님, 정선희 의장님, 또 박용찬 의원님, 이렇게만 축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깐 잠깐씩.
<laughs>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네, 영등포구청장 최호권입니다. 정말 한 달 먼저 온 크리스마스죠. 예, 우리 신길역 크리스마스 점등을 보면 저는 벌써 크리스마스가 온 것 같습니다.
아이고, 다 나와 계셨어요.
이렇게 이 성탄의 빛을 함께 하기 위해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이기용 목사님 오시고 난 이후로 이 지역에 굉장히 밝게 해마다 빛을 밝혀주셔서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영등포 곳곳에도 이 신길역 광장에 이런 빛처럼 이런 것들이 우리 구민들 모두 모두에게 다 비추면 고맙겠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지난해하고 그 앞에 두 해 동안 우리 영등포 구가 25개 구 중에 자살률이 가장 낮거나 또는 뒤에서 두 번째인 그런 자치구 통계가 나왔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저는 우리 영등포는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고 쪽방촌부터 다문화까지 어려운 분들, 노숙인 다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자살률이 가장 낮은 이런 구로 2년 연속으로 통계가 나온 거에 대해서 바로 함께 하시는 우리 지역이 특히 교회 많지, 그죠? 예, 교회 <laughs> 우리 목사님이나 성도님들이 기도를 많이 해주신 그런 덕분이 있고요. 또 복지 사각지대 없이 이렇게 촘촘하게 따뜻한 그런 온정의 나눔을 실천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이런 자리가 의미가 있고 오늘 이 따스한 이런 온기들 또 우리 예수님 오신 그런 사랑, 은혜 이런 것들이 우리 국민들 모두에게 함께하는 그런 성탄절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9년 전에 우리 이기용 목사님이 영등포에 오시면서 영등포에 빛이 오셨습니다. 8년째 이 신길역에 이 불을 밝히는 건 우리 영등포를 밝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그 어려울 때 정말 그 신길교회 상품권으로 지역 살리게 하시면서 어려운 사람 같이 해서 우리 영등포는 이기용 목사님이 빛이 오신 걸 생각합니다. 지금 나라 경제도 어렵고 영등포도 어렵고 다 어렵습니다. 오늘을 계기로 더 우리 이기용 목사님이 8년 동안 빛을 밝혀주셨듯이 영원히 신길교회 발전과 영등포 발전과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목사님께 우리도 힘을 드리고 목사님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많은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잘 지내셨죠? 작년보다는 덜 추운 것 같습니다. 작년에 추웠는데 오늘은 그렇게 코트를 안 입고도 버틸 수 있었습니다. 이기용 담임 목사님이 8년 전 오셔가지고 아마 신길교회가 또 우리 지역사회에 큰 또 헌신과 복음, 또 헌신과 또 이렇게 해서 특히 이제 저도 이제 뭐 교회 뭐 가끔 가면 그 목사님의 또 좋은 말씀 또 듣고 나면 하루가 아니라 한 달 동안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특히 이제 총리님께서 이 바쁜 국정 현안에서도 꼭 일주일에 한 번씩 이기용 목사님의 그 기도 복음 듣기 위해서 오신다는 말씀 보고, 아, 신길교회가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이구나. 그리고 총리님 잘하고 계시죠? 네. 총리님이 계시는 동안 영등포가 발전은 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도 함께 잘 논의해서 우리 이기용 목사님, 또 오늘 박성철 우리 회장님은 안 오셨는데 또 오늘 저 건강이 좀 안 좋으셔서 안 오셨는데 늘 감사드리고요. 오늘 함께 해주신 분 이렇게 바쁜 와중에 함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우리 이기용 목사님의 따스한 은혜로운 말씀을 들으니까 몸과 마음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여러분도 그러하시죠? 예. 그리고 이렇게 변함없이 영등포의 밤을 밝혀주시는 우리 신길교회 이기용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예, 올 한 해 정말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 애 많이 쓰셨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남아있는 12월 한 달도 편안하게 무탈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추운데요. 간단히 하겠습니다. 이기용 목사님한테 항상 감사를 드리고 이 점등식을 하면 그 오고 가는 분들이 희망의 빛을 보고 소원의 빛을 보고 다니고 계시고 기도하고 이루어질 거를 믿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보니까 9년 전보다 훨씬 말이 많이 느셨어요. <laughs> 저도 많이 는 것 같은데 많이 <laughs> 감사합니다. 예, 우리 박수 한번 해주세요.
사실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그래서 크리스마스란 뜻이 그리스도, 마스, 예배, 경배 이런 뜻이에요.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 기쁘게 그리스도를 예배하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성탄, 우리 신길교회 모토도 성탄절은 교회 가는 날. 출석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시니까 예수님 안에서 마음껏 누리시고 그분을 경배하시기를 축복합니다.